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익산도시재생센터에서 만든 팝업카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지금 만들려고 하는 팝업카드는 익산근대역사관 건축물 팝업카드입니다. 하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뒷면 기호가 써 있어요. 그 기호에 맞춰서 이 기호 밑에 기호를 붙여주시면 되고, 지금 여기 가 다시 1번은 여기 색상은 같은데 나 다시 1번으로 생각하시고 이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맨 뒷판이 맨 뒤에 이렇게 서게 되고, 여기 중간, 앞 이렇게 이 부분을 다 뜯어서 여기 기호에 맞게 이렇게 반절 접은 다음에 세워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한번 저희가 이걸 만들려면 여기에서 이제 뜯어야겠죠? 가위가 필요 없이 누르면 이렇게 뜯어지게 돼 있거든요. 그리고 바닥에다가 놓고 이렇게 당기시면서 편하게 뜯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뜯어졌죠? 나머지도 한번 다 뜯어볼게요. 옛날에 딱지가 이렇게 뜯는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뜯었던 생각이 나네요. 아, 라떼 말입니다. <laughs> 너무 오래된 얘기인데 이렇게 좀 뭐랄까 이렇게 종이가 분리될 수도 있으니까 이 떨어지지 않은 부분에 힘을 딱딱 주면서 이렇게 뜯으셔야 깔끔하게 떼져요. 이렇게 뜯으셨으면 이제 지금은 익산 근대 역사관이고, 이제 예전에는 구삼산의원이었고, 이 삼산의원은 독립운동가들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신 삼산 김병수 선생님이 운영하셨던, 여기 보시면 독립운동가이자 의사였던 김병수 선생님께서 병원으로 개원한 건물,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. 자, 이렇게 다 뜯으셨으면 이게 맨 처음 1번에 붙고요.
이게 두 번째, 그리고 이게 이렇게 세 번째, 그리고 이것들은 연결대인데 이 연결대는 여기 인쇄된 데 보시면 색깔에 맞춰서 붙여주시면 돼요. 근데 여기 보시면 글씨가 거꾸로 돼 있는 데는 거꾸로 붙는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거꾸로 접어서 거꾸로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종이 테이프, 양면 테이프를 먼저 다 부착을 해볼게요. 지금 양면 테이프에 이 점선 따라서 가깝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이게 양면 테이프가 손으로 잘 찢어지니까 어렵지 않게 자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그리고 이것도 붙이신 다음에 여기 점선 이렇게 접히는 바로 여기 가깝게 양면 테이프가 붙어줘야 카드에서 딱 일어설 때 이 건물이 반듯하게 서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점 유의하면서 양면 테이프 부착해 주실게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일단 바닥면에 붙는 밑판 쪽은 다 붙였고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면 돼요. 접히는 면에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, 이거는 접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문이 열리거든요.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아래 부분 이렇게 같이 접어주시고, 그다음에 잘 덮으면 이렇게 이거를 떼주신 다음에 가-1번에 가운데를 잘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이 뒷면에 이 면을 꼭꼭꼭 이렇게 야무지게 눌러주세요. 다음에 두 번째 단을 떼셔서 두 번째 단 각에 맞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여기서 우리가 중간에 아까 여기 초록색 여기 붙이는 것들이 있었잖아요. 요거를 붙여줄 건데 이것도 똑같이 양면 타입을 여기는 두 겹을 붙여주시면 돼요. 넓이가 두 겹 넓이거든요. 그래서 떼고 여기 이렇게 두 겹 붙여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 두 개를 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여기 점선 보이시죠? 점선대로 접어서 보시면 이렇게 기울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사선으로. 이게 이렇게 오른쪽이 올라간 쪽은 오른쪽에 붙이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왼쪽이 비슷하게 나온 거는 왼쪽에 붙이시면 돼요. 이렇게 붙이셨죠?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손가락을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. 얘 잘 눌러줘야지, 안 그러면 접었다 펴졌다 하면서 떨어지니까 이렇게 꼭꼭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잘 붙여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이 후면 이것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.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앞에 잘 붙여주신 다음에 아까 이 근대역사관도 여기 근대역사관 간판이 있는 마지막 면도 이렇게 하셔서 옆에 뒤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꼭꼭 눌러주세요. 자, 근대역사관은 이렇게 다 완성되었어요. 근데 이제 접어야 돼요, 반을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접어서 이게 팝업카드가 세워놓는 거 기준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펼쳐져 있는 상태를 신경 쓰다 보니까 좀 두껍게 만들어져서 잘 접으셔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한번 접었다가 이렇게 딱 폈을 때 얘가 이렇게 누워있다 그러면 이 반대쪽으로 힘을 주셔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세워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 바닥면 한번 꽂고 다시 눌러주시고 바닥면을 잘 붙어야 얘가 힘있게 잘 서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근대역사관은 완성됐어요. 보관하실 때 이렇게 펼쳐서 보관해주세요.
짠! 자, 짠! 이렇게 다 만들어진 팝업카드를 잘 접어서 이렇게 봉투에 짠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. 짠! 팝업카드 같이 넣어준 이 스티커도 이렇게 떼서 여기에 예쁘게 붙여줍니다. 완성!